우리 사회에서 지금 벌어지고 있는 각종 이슈를 체크해 봅니다.
굿모닝 이슈. 최근 전기차 화재 때문에 참 말들이 많습니다.
네네.
인천 청라에서 벌어진 전기차 화재 사건 이후에 아파트는 물론 지자체들까지 전기차 화재 가능성을 둘러싸고 난상 토론이 이어지고 있는 중인데요.
음. 네, 요즘 또 출입 금지 이렇게 또 달아놓은 곳들도 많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지금 상황은 어떻고 어떻게 해결해야 하는지 국민대 권용주 교수님 모시고 전기차 화재 대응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접근해야 하는지 짚어봅니다.
예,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교수님.
예.
네네.
네, 인천 청라 지하 주차장에서 벌어진 이 전기차 화재 뭐 한 달여 된 것 같은데 지금 화재 원인이 지금 밝혀졌습니까?
아직은 조사 중이니까 곧 밝혀지겠죠.
음,
다만 이제 이미 전소가 됐기 때문에
예.
음,
원인을 밝혀내긴 쉽지 않을 거예요.
예, 예.
아,
그러면 이제 추정을 하겠죠.
예,
음. 네.
그러면 우리가 보통 내연기관 자동차가 불이 날 때는 엔진에서 연소 과정이 일어나니까 불날 가능성은 엔진 쪽에서 많이 발생을 하고
예,
아, 예.
간혹 이제 전기장치에서 발생을 하기도 합니다.
음.
그리고 이제 전기자동차에서 불이 날 가능성이 있는 곳은 이제 배터리 쪽을 보는 거죠.
음,
예, 예. 그렇군요.
음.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제 배터리 쪽에 무언가 문제가 있지 않았겠느냐라고 볼 가능성이 현재로선 가장 큰 거죠.
네.
근데 당시 인천 청라 화재 같은 경우에는 이 충전을 하던 중이 아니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더 좀 뭐야, 그 미궁에 좀 빠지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음.
이런 경우 있어요. 간혹 내연기관 자동차도 주차된 상태에서 불이 나는 경우가 과거 사례를 보면 발생을 합니다.
아, 그런가요?
음.
오,
이때는 엔진에서 발생하는 게 아니라
어,
예.
주차된 상태에서 전기적 흐름에 따라서 무언가 잘못돼서 발생한 케이스가 있어요.
아.
음,
그러니까 전기자동차도 전원을 차단한 상태에서,
음,
예.
즉 전원이 차단된 상태에서는 내부에 전류가 흘러가지 않을 텐데
예,
음.
배터리 팩 내에서는 무언가 작동을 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근데
아,
아.
이거를 원래는 BMS라는 시스템이 잘못된 전류의 흐름이 있으면 인식을 합니다.
예,
네.
근데 이 BMS는 소프트웨어이기 때문에 전원이 없으면 작동을 하지 않아요.
음, 그렇겠죠.
음.
예,
그러니까 주행 중에는 끊임없이 이상 상황을 체크를 하는데 주차된
예.
아,
상황이니까 BMS가 미처 발견하지 못하는 거죠.
음,
그 사이에 이제 배터리 내부에, 그러니까 셀이라고 하죠.
아.
예,
예.
그 셀 내부에서 무언가 문제가 발생해서 화재로 연결된 거다라고 지금 추정을 하는 것뿐입니다.
음,
그렇군요. 아니, 이게 근데 결과를 알게 되기까지 시간이 좀 오래 걸리나요, 교수님?
셀 내부를 다 살펴봐야 돼요. 그래서 실제로 최초에 발화가 됐던 셀을 찾아내는 거는 쉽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미 전소가 됐기
아.
그러니까요.
때문에.
음.
다만 이제 그렇게 추정을 하는 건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군요. 음.
이제 제가 바라보는 관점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화재의 원인, 그 다음에 확산의 원인, 그 다음에 대책은 어떻게 할 것인가.
음. 아, 예. 예, 예, 예.
음.
이 세 가지를 조금 구분지어서 보자는 거예요.
아, 예.
아, 예.
그럼 하나씩 한번 그럼 볼까요, 그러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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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화재의 원인이라고 얘기하셨어요?
음.
화재의 원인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리튬 이온 셀의 특성에 따라서 리튬 이온 셀은 흔히 말하는 에너지 밀도, 전기를 저장하는 양이 많기 때문에
음.
음.
네.
전기적 반응성에 따라 가지고 발열 현상이 늘 존재해요.
음.
음.
그래서 그 발열을 어떻게 줄일 것인가에 상당히 기술적 관심이 들어가는데,
예.
예.
자, 그러면 이제 일단은 셀에서 원인이 있었다고 추정을 하면 앞으로 배터리 자체의 화재가 나지 않는 원천적인 기술 방지, 이제
예.
음.
그쪽으로 배터리 기술은 개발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음.
네, 네.
그러니까 벌써 나오는 얘기가 배터리 내부의 격벽을 강화한다든가 아니면은 배터리 설계, 즉 셀 설계의 형태를 조금 바꾼다든가 아니면은 조금 더 냉각 기능이 보강된 금속 물질을 추가한다든가 지금 요렇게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죠.
음. 네네.
음.
앞으로의 발전이 그런 방향으로 흘러갈 거다라는 얘기고, 예.
그렇죠. 예.
예. 그 아까 교수님께서 또 이제 확산 원인 요거 좀 봐야 된다 하셨는데 이게 아무래도 전기차였기 때문인 거는 뭐 맞는 것 같은데 이게 또
예.
음.
지하였기 때문에 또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또 맞아요.
네, 스프링클러도 작동 안 됐다 그러고, 예.
음.
그러니까 이제 그 영상을 보면 처음에 연기가 났다가 순간적으로 폭발하면서 확산이 됐잖아요.
예, 예.
예, 예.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2021년도에 충청남도 천안에서 출장 세차 왔던 차가 LPG 가스통이 폭발해가지고 순간적으로 지하 주차장이 전소된 적이 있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폭발해서 발화가 되면 엄청나게 확산 속도가 빠르다는 거죠. 근데 그때 화재와 이번 화재의 공통점은
네.
음.
둘 다 스프링클러가 작동하지 않았어요.
아, 이게
음.
그러니까 스프링클러만 작동했었어도 이 정도의 확산은 없었을 거다라는 거를 이제 과거의 사례를 통해서 이제 추측해서 짐작을 하는 거죠.
큰 원인이군요. 음. 네.
그래서 일단 확산의 원인은 전기 자동차였기 때문에
예.
음.
확산이 됐다라기보다는
예.
음.
전기 자동차였음에도 불구하고 스프링클러가 작동이 됐다면 이 정도까지 확산은 되지 않았을 것이다.
예, 예.
그러니까 이렇게 보는 시각이 조금 더 타당하다고 하는 거죠.
어. 예.
그래서 지하 주차장에 있는 스프링클러가 실제로 작동하는지
아니 근데 예. 음.
음.
그런 거에 대한 점검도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네.
근데 교수님, 그 전기차 같은 경우는 이른바 그 열폭주 현상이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 어떤 스프링클러 가지고 이거 열을 그 화재를 잡을 수 있을까 솔직히 의문이거든요. 이게 이동식 수조를 이용해서 거기다 그대로 넣어서 불을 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거는 이제 지상에서 벌어졌을 때 이동식 수조를 가지고 들어가서 차를 들어 올려서
음.
예.
담근다는 얘기고요.
음.
그러니까 스프링클러가 작동을 하면 기본적으로 불이 났을 때의 열 온도가 있잖아요.
예.
예예.
그 열 온도를 낮춰주는 효과는 생겨요.
아.
네, 그러니까 전기 자동차 자체의 완전 화재 진압은 조금 어렵더라도
음. 예예.
음.
주변에 열을 낮춰주는 효과가 생겨서 옆으로
예.
음.
확산되는 속도를 상대적으로 늦출 수 있다는 거죠.
음.
음.
그 사이에 이제 무언가 소방관들이 충분히 조치할 시간이 주어진다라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예예. 그러니까 교수님은 화재의 원인이 전기차가 될 수는 있지만 확산의 원인은 꼭 그렇지만은 않을 수도 있다.
예. 음. 음.
스프링클러 오작동일 수도 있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그럼 대책 아까 얘기하셨어요.
음.
대책은 지금 이제 전기자동차를 보유하신 분과 그렇지 않고 내연기관차 보유하신 분들이 갈등이 벌어지고 있잖아요.
예. 맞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서로 배려를 해줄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첫 번째는 전기자동차에 많이, 즉 과충전을 하지 않도록 이제 본인이 스스로 차에 충전 제한을 설정해 둘 수도 있어요.
음.
음.
아 네네.
예.
그런 기능을 하면 대신 한 번 충전해서 가는 주행거리는 조금 짧아지겠죠.
음.
음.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어쨌든 불안감을 좀 낮추고 가급적이면은 지상에 주차를 해주는 것이 다른 사람을 위한 배려겠죠. 그러나 그렇지 않고 불가능할 때는 가급적 지하 입구에다가 주차하는 게 좋죠.
예예. 음.
근데 그렇다고 해서 내연기관 갖고 계신 분들이 아예 주입 자체를 막는 것도 사실은 배려를 하지 못하는 게 아닌가.
아. 예. 예.
그래서 서로 조금씩 양보할 필요는 있어요. 물론 그 사이에 자치단체가 지하 주차장에서 90% 이상 충전하면 안 됩니다라는 규례 조약을 만들겠다고 하는데, 그거는 지금 이미 설치가 돼 있는 충전기, 완속 충전기상은 그렇게 불가능해요.
음. 아 예.
새로 설치하는 건 가능하나, 그러니까 이제 충전하는 차주한테 이제 부탁을 하는 거죠.
예. 그 차를 조금 조절을 해 달라.
그렇죠.
근데 그 요즘에 그 인터뷰하는 거 보면은 또 아까 교수님 말씀대로 똑같이 관리비 내는데 왜 주차 못 하게 하냐 사실 이런 분들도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요.
예.
아니 그리고 따지고 예.
그러니까 이용자 관점에서 보면 전기 자동차 사서 타시는 분들이 무슨 죄가 있습니까?
음. 음.
그러니까요.
그렇죠. 몰랐죠, 사실. 예.
오히려 나라에서 국민 세금 지원해주면서 구매를 장려했잖아요.
음.
네네.
근데 이분들이 차 살 때 언젠가 불이 날 거야 하고 생각하고 사시겠습니까?
그렇죠.
아니잖아요.
음. 예.
그러니까 그거를 전기자동차 차주한테 화재
예예.
음.
위험성이나 책임을 묻는 거는 이건 잘못된 거라는 거죠.
음. 예.
아니 그리고 예.
그래서 네, 말씀하세요.
아 그리고 교수님, 이 그냥 내연기관차 화재 발생률이 사실은 전기차가 지금 언론에 보도돼서 그렇지 훨씬 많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요거는 약간 통계적 시각인데 과거 10년의 사례를 비추어서 화재 건수를 보면 내연기관이 더 많습니다.
예. 음.
음.
그런데 이제 이거를 좀 줄여서 최근에 3년 동안에 일어난 화재 건수를 보자 라고 하면 전기자동차도 꽤 돼요.
네. 어. 아, 그래요?
아.
오.
예, 왜냐하면 전기자동차가 보급된 지가 이제 10년 정도 됐거든요.
예.
그러니까 초창기는 화재 건수가 워낙 낮았기 때문에
음. 예.
예.
통계적으로 무의미했던 거죠. 근데
음.
음.
이제 지금은 조금씩 유의미해져 가요.
예예. 쌓이니까.
다만 이제 절대적으로 내연기관차의 숫자가 많다 보니까
음.
예.
이게 등록 대비 화재를 보는 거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등록 대비 화재를 보면 여전히 전기자동차가 내연기관 대비 조금 낮죠.
어.
좀 정확한 수치를 저희가 좀 알 수가 있나요?
정확한 수치는 뭐 제가 지금 머릿속에 기억하는 바로는 뭐
음.
예.
예.
조금 오류가 있을 수도 있지만
네.
예.
그 등록 대수당 내연기관차가 대략 한 1.6건 정도 될 때
음.
예.
전기자동차가 1.2건, 3건 정도 됩니다.
별 차이 없네요.
아, 진짜 그렇네요.
아, 근데 여기서 0.23건 자체가
이게 한 해 한 예. 예.
예.
상당히 큰 숫자의 의미를 갖고 있는 거죠.
아.
아니 그러니까 뭐 어떤 일부 사람들은 이거 비행기 사고율에 비교하잖아요.
<laughs>
비행기 사고는 거의 나진 않지만 예, 사고
그렇게 얘기도 하죠.
그쵸.
뭐 거의 100% 예.
한 번 나면 크죠. 재난이죠, 거의.
그러니까 이제 이게 왜 그러냐면 내연기관차는 그냥 불 끄면 꺼져요.
예.
음.
물 분사하면.
음.
예.
예.
근데 전기자동차는 화재가 배터리 팩 안에서 나는 거잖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배터리 팩은 기본적으로 밀봉돼 있습니다.
음.
그쵸.
그러니까 그 밀봉된 곳에다가 아무리 물을 뿌려봐야 화재가 잘 진압이 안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최근에는 뭐 특수 액체도 개발이 되는 중인데, 그래서 이제 나오는 게 어쨌든 물을 뿌리는 게 그럼에도 중요한 거는 열을 낮출 수 있으니까 일시적으로 온도를 낮춰줌으로써 이제 진화의 기본은 잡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이후에 또 다른 조치를 할 수 있는 시간을 버는 거죠.
네. 예. 예예. 음. 네, 알겠습니다. 아니, 그럼 요번에 이게 그 보상이 어떻게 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직 결정은 난 건가요? 벤츠 측에서는 뭐 보상을 하겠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던데.
벤츠가 보상을 하는 거는 인도적인 배상으로 제가 알고 있고요.
예.
그 보상은 이제 불이 난 차의 차주가 이제 대물배상을 해줘야 될 텐데 한도가 설정돼 있으니까.
음.
음.
예예.
그래서 이제 화재를 입은 차주들이 개인의 자차 보험으로 지금 처리를 하는 걸로 알고 있고,
아, 예.
아.
이 상태에서 이제 그 각 보험사들은 제조물의 결함이다라는 걸 판정이 나면 제조사에다 구상권을 청구해서 그 보상비를 받아내게 될 겁니다.
예예.
그러면 제조사는 이게 배터리의 문제다라고 하면 배터리 회사에 다시 또 구상권을 청구하게 될 거고요.
음. 예. 아, 시간이 많이 걸리겠어요. 지금 얘기 들어보니까.
아니 최근에 그 충청도 지역에서 이 전기차 화재 나는 영상 보는데 전기차는 활활 타고 있는데 옆에 차량이 그 이제 옴짝달싹 못 사이 가만히 있더라고요.
음. 음. 네.
아, 그런 거 보면 참
네네네.
그러니까 예예.
불안불안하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교수님, 이 전기차 차주들 좀 화재 예방법 이거 좀 알아두면 좋을 것 같은데 좀 말씀 좀 해주세요.
네.
도움될 만한 얘기 좀 알려주세요.
화재 예방법이라는 게 이제 전기차가 화재가 나는 이유가 소비자는 전혀 모르는 배터리 내부의 어떤 문제.
어.
음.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네.
그냥 육안에도 안 보이고 센서도 안 잡히니까.
음.
뭐 낌새 같은 거 전혀 못 느껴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이제 다만 그런 위험성을 방지할 수 있는 건 너무 지나치게 충전을 많이 하지 마라
아.
음.
라는 게 지금 권고되는 거예요.
예.
예예.
네.
저 요 사건이 터지고 나서 사실 이제 배터리 뭐 제조사도 공개해야 된다라는 얘기 나오잖아요. 이게 큰 의미가 있는 건가요, 교수님?
저는 의미가 있다고 봐요.
어.
그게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이제 집을 살 때도 특정 브랜드의 아파트가 있으면 그 안에 건축자재 어떤 거 썼냐라는 걸 따져보잖아요.
예. 음. 네네네.
그러니까 제조사의 배터리 브랜드가 어떤 걸 썼냐라는 거를 소비자에게 공개를 해주면 소비자들이 나는 이 회사 걸 썼네?
음.
나는 저 회사가 채택된 걸 사야지라는 선택권이 생겨요.
네네.
그러면 이제 제조사는 공급사를 고를 때 나름대로 고민을 많이 하겠죠.
음.
음.
지금이야 동일한 품질일 때 가격 싼 거, 뭐 이런 걸 선택하는데 이제 소비자들이 배터리의 브랜드를 보기 시작하면 배터리 회사 간의 이제 품질 경쟁 속도가
예예. 음. 음.
음.
상당히 치열해져요.
네.
예, 예.
아 예.
예, 그러면 상대적으로 배터리 성능이나 안전성이나 이런 것들이 좀 보강되거나, 자, 우리는 이렇게 안전적으로 조치를 했습니다라는 것을 배터리 회사 스스로 이제 마케팅을 하겠죠.
예. 음. 음. 네.
그럼 이제 그 마케팅 효과가 자동차 회사로 와서 우리는 저 회사가 이렇게 만든 안전한 셀을 썼습니다라고 또 마케팅을 하겠죠.
음.
음.
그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배터리 공급사 간의 품질 경쟁이 일어나는 이제 촉발제는 될 수가 있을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요거는 요 정도로 정리를 하고 한 가지 저 이슈 조금만 더 살펴볼까요?
예.
네.
좀 다른 주제인데요. 아, 최근 그 고령 운전자들 많이 운전들 하시잖아요.
예, 예.
어떻게 좀 교통사고가 실제로 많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까?
실제로 많이 일어나긴 합니다.
음.
음.
그러니까 전체 교통사고의 한 48.3% 정도가 지금 고령자 교통사고예요.
아이고, 예.
그게 고령 운전자가 됐든
예.
예.
고령 보행자가 됐든
음.
아.
고령자의 교통사고가 많은 건 사실이에요. 그런데 이게 단순하게 연령별로 봤을 때 고령 운전자가 많아지니까 뭔가 사고가 꽤 된다라고
예.
음.
음.
얘기할 수도 있지만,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고령 운전자의 특성들, 흔히 말하는 신체적인 운동 능력 저하,
예.
음.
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사회적 문제로 대두를 하고 있는 거죠.
네, 네.
예.
아, 근데 모르겠어요. 저도 이제 점점 나이를 먹어가서 그런지 이렇게 연령으로 나누면 뭔가 약간 속으로 좀 씁쓸하면 <laughs> 솔직히 없지 않아 있긴 합니다.
음. 젊은 사람이 왜?
네.
<laughs> 어.
그러니까 사실 그렇긴 해요.
아이, 음,
우리가 그 신체 운동 능력 저하라는 거는 노화에 따른 어쩔 수 없는 현상이잖아요.
예. 예예.
음,
그런데 이제 이걸 일반화시킬 수 있느냐.
음,
그쵸.
옆집 사는 65세 이상 분과
예.
예,
뒷집 사는 65세 이상 분의 건강 나이가 똑같냐.
음,
그쵸.
또 그렇게는 또 획일화 할 수 없는 부분이 있어서,
그쵸. 개인차가 충분히 있으니까요.
예, 그래서 이제 최근에 흥미로운 건 그 도로교통공단에서 도입하고자 하는 제도 중에 하나가 이제 지나치게 연령이 많으신 분이 운전면허 반납을 해야 될 텐데 이제 하지 않겠다고 하면 이제 가족들이
예. 예. 음.
음,
예.
무언가 운전을 하지 못하게 동의만 해주면 면허가 자동 반납되는 것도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해요.
아, 그래요? 근데 요거 조금 논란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논란이 있죠.
예.
뭐 외국 같은 경우는 주치의 제도가 있어서 주치의가 이 사람 운전하면 안 됩니다라고 하면 될 텐데 우린 주치의 제도가 없어서 대신 이제 가족들이
예예. 어. 예. 예.
이제 뭐 부모님의 운전을 막는다든가 이제 이런 식으로 가족의 안전을 위해서 하는 것도 고려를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더군요.
음. 네. 아.
그 교수님, 그러면 아까 말씀 중에 65세라고 하셨는데 이 고령 운전자 연령 기준이 바로 65세가 기준이 되는 겁니까?
그렇죠. 고령자 기준이 65세니까. 그런데 이제 65세 이상은 큰 문제는 안 돼요.
음,
예예.
음,
실질적으로 신체 운동 능력 저하가 되는 건 75세부터 급격히 달라져요.
아니 지금 탐 크루즈 62세 막
<laughs> 그러게요.
아, 그러니까.
날아다니는데,
오늘
예.
예.
파리올림픽 폐막식에서 하늘에서
그러니까,
탐 크루즈는 전투기도 운전해요.
나르셨는데 그분은. <laughs>
전투기도 조종하고.
어,
그러니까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이제 우리가 그 운전면허 연습 그 시험장에서
예.
음,
보는 거는 65세까지는 크게 문제가 안 되는 거고,
음,
음.
75세 이상 넘어가면은 면허 적성 기간이 짧아져요. 그러니까
음.
예예.
시험 보는 게 짧아지고요. 그다음에 이제 85세 이상 넘어가면 아예 운전을 좀 하지 마세요.
음. 음.
운전을 좀 졸업하시면 어떻겠습니까?
예예.
라고 권고가 되죠. 왜냐하면 그 연령대에 따라서 신체 능력 변화가 아주 급격하게 벌어지는 거죠.
근데 요즘 뭐 보면 고령자들이 운전하는 차량임을 뜻하는 뭐 이런 표시기 같은 게 있나요?
네 네.
그러면 아무래도
노령운전자 표시를 가급적 하고 다니셔라.
아 그런 게 있습니까?
음.
네, 라고 하는데
어,
예.
잘 안 하신답니다. 왜 그러냐
어.
음,
그랬더니 내가 이거 붙이고 다니면 나 무시한다.
음, 음,
아, 이렇게 생각을 하신대요.
음.
그런데 우리 저기 보통 그래도 사회적 인식이 많이 좋아져서
예.
예예.
초보 운전자 붙이면 조금 배려해 주지 않나요?
그러니까요.
그쵸. 저는 다 양보해 줘요. 예.
전 피해갑니다.
그러니까. 예.
<laughs> 예,
<laughs> 예,
<laughs>
어, 예, 그죠.
어쨌든 뭐 피하는 것도 양보해 주는 거니까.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괜히 부담
근데 이제
음,
줄까 봐. 예.
그렇게 이제 뭐 실버 드라이버 이렇게 붙이고 다니면 오히려
음.
어,
무시당한다. 그래서 제가 이제 뭐 약간 우스갯소리로 아마 이분들이 젊어서 운전하실 때
예.
음,
초보 운전자 엄청 위협했을 거다. <laughs>
<laughs> 그치. 또 반대 상황이 될 수 있으니까요.
어,
그런 경험 때문에 내가 이거 약자라고 붙이면 안 돼!
<laughs> 예.
라고 생각하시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데 요즘은 사회적 인식이 좋아져서
예.
음.
예, 예.
붙이고 다니면 그래도 조금이나마 다른 운전자가 배려를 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요. 네.
교수님, 그 실버 드라이버 표시기는 어디서 받을 수 있어요? 구청에서 받을 수 있나요?
그거까지는 제가 정확히 파악은 못했는데
예, 예.
예, 예.
아마 저기 뭐 검색해 보시면
네,
아, 예, 예.
충분히 알
알겠습니다.
네, 네.
수 있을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렇군요.
오늘 교통 관련해서 최근에 이슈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권용주 교수님과 함께 좀 알아봤습니다. 앞으로 이런 이슈들 있으면 조금 연결해서 여쭤봐도 될까요, 교수님?
네네네네, 연결 주세요. 시간 되면 언제든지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국민대 권용주 교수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